하와이 백향목교회 성도 여러분, 사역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헌신 끝에 스페인 라스팔마스 백향목교회에 와서 주일 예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22년 만에 제가 스페인 라스팔마스 백향목교회에 와서 마음이 아주 찹찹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일이면은 이 통로에서 비치 파라솔 밑에서 그렇게 수십 명의 예배를 기다리고 또 안에서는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예배를 기다리는 그런 22년 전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무너진 제단 속에서 저는 하나님의 비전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다시 스페인 라스팔마스 백향목교회를 일으켜 줄 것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역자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꼼삐딸 교회와 타가소도 방문했었고 라데라 알타 원주민 교회도 방문했었습니다. 우리들의 흔적이 사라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한번 꽃피우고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또 선교헌금의 도네이션으로 인해서 이렇게 스페인 라스팔마스 백향목 교회까지 와서 다시 한번 교회를 일으키는 예레미야의 꿈과 비전을 갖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가지 또 깨닫는 것은 성도들 한 영혼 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이 천하보다도 귀하다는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여기 와서 새삼스럽게 느끼면서 가슴이 메어지면서 숙연해지면서 다시 한번 꿈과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